3차 방정식이 한 개의 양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의 근을 갖기 위해서 p값 범위 물어봤는데, 마찬가지 상수는 이쪽으로 넘겨야지만 xy축을 좀 더 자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프 두 개를 그릴 건데 하나는 3차 함수죠. 2x의 3승에 이렇게 플러스 3x의 제곱에 마이너스 12x라는 3차 함수 그래프 그릴 것이고, 요게 이항하니까 y equal 마이너스 p가 되는구나. 요 상수함수 옆으로 쭉 끄는 그래프죠. 자, 일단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요걸 미분할게요. 요 3차 함수를 미분했더니만 6x의 제곱이 되고 6x가 되고 마이너스 12가 되네요. 0되게 만들 값 찾고 싶었으니까 요놈 0되게 만들 값. 자, 6으로 약분하니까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되죠. 요 놈은 쉽게 연수면 되네. 2하고 1하고 0 되는 값 두 개 있네요. 맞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 함수니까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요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생겼죠. 점대칭에 이렇게 생겼고, 요 놈에 지금 0 되는 값 두 개 나왔는데 x equal 언제 했습니까? x equal 하나는 마이너스 2게 x equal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여기 x equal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그리면 xy축이 어딘지 금방 구할 수 있어. x equal 마이너스랑 x equal 사이에 x equal 0이 있을 거 아니야. 이 x equal 0이라는 놈을 우리 뭐라 하니? 그렇죠. y축이랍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0, 이렇게 그리면 요 그래프는 무조건 어디 지나는 거야? 0, 0를 지나잖아. 그것 때문에 상수항을 넘긴 거죠. 그러니까 x축이 여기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0, 0니까 이렇게 그림을 좀 자세히 그릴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여기 마이너스 1 때잖아. 좀 지워버릴까? 여기 마이너스 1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 값이 x가 마이너스 1하고 1일 때, 여기 x가 마이너스 2일 때, 그렇죠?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2일 때. 그림을 그래서 그 값들을 찾으러 갈 거야. x에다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값이랑 x 1 넣었을 때 값이 뭔지 찾아야 되겠죠? x 1 넣었을 때부터 찾아. 어디 내야 되니? 요 그래프다. 요 그래프. x 1 넣었더니만 얼마야? 2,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12가 되겠네. x 1 넣었더니만. 그러면 마이너스 7이 되고, 이거 마이너스 7이야. 그림 좀 이상하지만 이렇게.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1을 넣었더니만, 마이너스 2 넣었더니만 얼마 되니? 요거는 마이너스 16이 되고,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1 넣었더니만 4, 3, 12가 되고, 마이너스 2는 플러스 24가 되죠. 이렇게 해서 8에다가 20이 되죠. 이게 20입니다. 그림 좀 이상하지만 요래 되는 거지. 요 주어진 그래프랑 y equal 마이너스 p인데 두 개의 음의 근하고 서로 다른 한 개의 양의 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음의 근을 가지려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됩니다. 맞죠? 그래야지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우리 근이잖아요. 요것들이 근이라고, 요것들이. 그러니까 요것들이 근이라고, 요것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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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요 y축 왼쪽에 있으니까 요거 두 개가 뭐가 되는? 음의 근. 요거 한 개가 양의 근. 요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기 위해서 이게 마이너스 p입니다. 조심해야 돼. 옆에 거는 y equal 마이너스 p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p라는 놈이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됩니까?
이렇게 0보다는 커야 되고, 0보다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20보다는 작아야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이렇게. 그래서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p값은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20, 부동방이 바뀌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0보다는 크고 p는 0보다 작다. 그게 p값의 범위가 되는 거죠. 1번에 있는 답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